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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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다. 따따따따따따 TV. 안녕하세요. 저는 구서지입니다. 오늘은 빨강색 장난감을 오셔왔어요. 오늘 빨강색 장난감을 변신시켜 볼 건데 변신 안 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시작해 볼게요.
이거. 엄마 이거 뜯어줘.
아, 코카트 카드네 이거.
안에 부속품들은 다 어디 갔어 또 준아?
응? 무삭봉수?
응.
뭐가?
엄마.
원래 팽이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잖아. 그치?
무삭봉수는 왜 없어야 돼?
그래, 알겠어.
무삭봉수가 나 이거
엄마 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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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엄마 이거 많았어요.
할머니 아.
싫어. 나 그것도 먹을 거야. 싫어, 나 너게 할 거야. 나 땅에다 보는 거 싫어.
알았다고.
도도, 나 땅에다 보는 거 싫어.
줄게! 줄게!
도도. 나 뚜까야, 너 뚜까야. 엄마, 뚜까야도. 뚜까야. 아, 너무 묻었다. 안 묻었다. 너무 묻었어. 닦아줘.
벌레 같아?
아니야.
큐! 어.
왕새우! 아, 깨 왜?
고!
누가 마시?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아야 맞춰보세요. 이거다. 아유. 엄마 이팔 빼줘.
팔을 빼?
응, 이쪽.
이렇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닌가?
아니, 이거. 아니.
아.
응, 이쪽도.
옆에도 들어 올리면 돼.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아야 맞춰보세요. 이거다. 아이드 아이드 체프.
걘 누구예요? 카봇이에요?
아니야, 아이드 체프예요.
와이드 치프는 어디에 나와요?
다 뽑으세요. 얼굴 먼저 빼고 와야 돼?
앞에를, 옳지.
안 되는데?
왜 안 되지? 뭐가 문제지?
해줘, 엄마가. 됐다.
응.
맛있나요?
엄마 나는 왜 안 찍어?
미안해.
이거 엄청 쉬운데?
완성!
하나 남았다.
얘는 누군가요?
동거.
동고? 아, 얘가. 아, 봉고!
응.
숨어서 하는 거야?
아니, 요거 책장에서 잘 안 돼서.
아, 너무 높아서?
나 아스크림 안 먹을래.
그래? 엄마 줘. 아유, 깜짝아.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사진 못 찍었지?
음? 음. 오!
사진 찍었다?
응. 엄청 길어지네. 이야. 이야. 됐나요? 됐나요?
네.
네.
와, 불 끓여! 와! 사다리 힘들게 올려갔거든, 힘들게.
와.
엄마 이거
그렇지?
엄마 이거 봐, 엄청 멋있지?
딱딱해서. 이거 딱딱해서.
와, 엄청 멋.
형아한테 부탁해볼까, 우리?
아니야. 내가 딱딱해서 엄마. 우와, 엄청 많다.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닦아.
내가 해.
싫어.
내가 해.
싫어.
내가 해줘.
싫어.
내가 해줘.
싫어.
내가 해줘.
싫어.
내가 해줘.
싫어.
네가 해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임.